새로운 친구, 새로운 친구, 새로운 투자자, 새로운 친구. 외출이 취소됐다고? 한창 기분 좋았는데 빌어먹을. 여기에 제대로 된 폐쇄식 훈련장 같은 건 없어? 난 이 비에 감사해. 이 비가 아니었으면 그 보수적인 노인네들이 그 많은 연구비를 대주지도 않았을 거고 날 가만히 내버려뒀을 리도 없으니까. 아, 여기 다른 사람은 없는 건가? 잘 됐네. 이제 여긴 내 차지야. 아, 음, 음, 아, 그냥 기절한 것뿐이야. 마침 잘 왔어. 책상 위에 있는 노트에 내가 말하는 것 좀 적어줘. 이 빵은 내 거야. 넌 다시 만들어 먹어. 받아. 마도 생물학 일보 최신판이야. 거기에 나온 사람이 날 뭐라고 추켜 세우는지 잘 읽어보고 배워두도록 해. 다음으로 내가 여기서 한 곡 불러볼게. 친애하는 친구 여러분, 잠잘 생각은 접어두라고. 너랑 나만 남은 거야? 좋아. 서로 방해하지 말고 마주 앉아서 밤새워보자. 이런 게 바로 최고의 파트너 아니겠어? 이거? 나쁘지 않아? 식감은 즐기면서도 또... 이게 네 모자야? 권장 복용량이니 뭐니 하는 건 따지지 좀 마. 좋은 실험 결과를 얻기 위해서라면 과감한 시도가 필요한 법이라고. 내가 하고 싶은 말은 그냥 다 넣어. 십 분 경과, 정중쇄골선, 사 번 늑골에서 간헐적으로 통증이 느껴진다. 라플라스가 나한테 마련해준 행사 장소를 좀 봐. 백이십 제곱미터가 넘는 공터에 공, 원반, 사다리, 모래주머니, 스펀지 더미가 잔뜩 있지. 물론 야외 공간이고. 하, 여행 가방 안은 엄청 편안해. 연구 시간도 조절할 수 있는 데다 독립된 실험실도 있고 거기에 무한한 자유까지 누릴 수 있지. 내가 여기서 한 실험은 라플라스에게 비밀로 해. 그렇게만 해준다면 너에게 잘해줄게. 가족? 아, 부모? 그렇게 말해줘야 알지. 난 생식기관이 없는 것뿐이야. 내가 뭐 알을 깨고 태어난 신의 자식도 아닌데. 가족이야 당연히 있지. 엄마도 있고 아빠도 있다고. 대체 왜 그렇게 집착하는 거지? 호칭 그까짓 건 난 전혀 신경 안 써. 여자라고 하든 남자라고 하든 그냥 저거라고 하든 뭐라고 부르든 편한 쪽으로 불러.
어, 아, 그러면 로페콕시브랑 프레가발린 둘 중에 하나 골라봐. 다들 본인과 동물이 다르다는 걸 증명하느라 정신없지. 으스대면서 자신을 조물주가 가장 아끼는 아이이자 기적이라고 부르는 꼴 좀 봐. 참 재밌어. 자신이 특별하다고 생각하다니. 나에 비하면 평범하기 짝이 없는데 말이야. 나? 다른 사람들은 다 죽은 거야? 같이 시간이나 때우자고. 소독. 장갑 껴. 바보의 가치 최대화. 아, 준비됐어. 어, 안녕? 꺼져버려. 저 빌어먹을 멍청이. 더는 못 참아. 가라, 강아지들아. 어서! 썩은 발가락 같은 녀석. 아! 에? 벌써 끝난 거야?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실험 자금을 이십, 아니, 오십 퍼센트만 올려도 될까요? 거기서 멍멍아. 넌 나한테 금방 잡히고 말 거야.